서아 뭐해? 안녕! 저 신발 신기려고 그랬는데 저게 아직 너무 커서 벗겨져가지고 서아 신발 갈아 신겼어요. 짜잔! 어, 서아야 이제 병원 갈 거야. 서아랑 이제 병원 가요. 야, 가자. 잘 있어줘야 해. 서아 가자. 병원 가자. 서아가 차에서 잠들었나 봐요. 근데 깨워야 해요. 깨우고 싶지 않다. 아, 애기 속눈썹이 길어. 찹쌀떡, 찹쌀떡. 일어나.
I got, I say all the big bad bone there.
Oh, God.
Dude.
<laughs> 손 바꿔야? 의사 선생님 언제 오시지? 환자가 좀 밀려있대, 서아야. 서아 주사 맞으면 울 거야? 으앙! 울 거야? <laughs> 따라해? <laughs> 엄마 따라해? 우리 애기. 아, 주사 맞고 울었어요. <laughs> 근데 또 피 검사하러 가야 해요. 그래서 손가락에 바늘 찔려요. 저번에 검사했는데 철분이 너무 낮게 나와서, 너무는 아니고 조금 낮게 나와서 오늘 다시 재검사한대요. 음, 아팠다. 나 아팠다. 음. 나 레깅스 다 입었어. 이제 피 검사하러 가자. 빵 맛있어?
응, 응, 응,
아까 주사 맞느라 아팠지?
응,
어야, 그거 먹으면 줄게.
응,
먹던 거 마저 먹고.
No.
<laughs> 에이, 눈물 나고 콧물 나고 박사. 서아야, 아빠 보러 가자. 서아 오늘 주사 맞았어.
어. 저 주사 맞았어? 서아 울었어?
응, 서아 엄청 많이 울었어.
엄청 많이 울었어?
응.
아이고. 고생했다. 뭐 백신 맞았어?
응.
무슨 백신? 플루 백신?
응.
응. 고생했다, 야.
<laughs> 나도 김밥 줘봐.
응. 엄마가 아빠 일하는 데 가서 아빠 밥 뺏어 먹어.
<laughs> 그 내가 싸준 거잖아.
줬다 뺏는 게 개맛 음.
음, 맛있다.
음. 음. 모자 하니까 조금 여자 같네, 이제.
<laughs> 너무해.
응? 이거?
찍어도 돼?
응?
<laughs> 찍어놓고 물어봐. 애마 근데 그때 된다 그랬잖아. <laughs> 아빠 일터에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
아, 그만해. 시끄러워. 다른 컨텐츠 좀 찾아봐. 이 컨텐츠 이제 할 만큼 했어.
슝!
자, 아빠 줄 거야? 아빠 준대. 아빠.
왜 그래?
웃기잖아. 솔직히 웃겼지?
응.
서아가 그새 똥 쌌어요. 그래서 똥기저귀 갈러 화장실에 왔어요. <laughs> 신났어.
And then we'll present them here with a gift. Hey, Sergeant Torres, if you, if you're able to zoom in, I don't know. Right here. All right, so we, could you explain this to us?
Choose. I got this uh, for my car front shoes. Second, it's like a, it's like a German flirty word saying, uh, hey, what's up?